제2경부고속도로에 대해서 질의 좀 하나 드리겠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 노선과 관련해서인데요. 지금 성남의 남한산성 터널, 또 909하고 1009, 이 곡선 구간 때문에 또 경기도 광주의 직동과 목동, 그리고 존경하는 박찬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또 천안, 이런 데에서 지금 반발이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에 대한 갈등 관리는 지금까지 전무하지 않나 생각되는데 혹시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
대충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은 2009년에 타당성 조사 당시에 그런 IC 위치라든지 지역 여건 등을 고려해서 노선을 계획하고 있지만은 그동안 또 여건 변화가 생기고 또 주민 의견이 다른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수렴해서 여러 가지 대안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업무 보고시에 19페이지 보면 굴곡 노선을 조정하겠다 했어요. 맞죠?
네.
그럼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제2경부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곡선 노선 같은 경우 직선화할 의사는 있으십니까?
그하고는 또 틀리게 봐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검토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아니, 물론 문제가 되고 주민의 그런 민원이 발생하는 부분들은 저희들이 당연히 검토를 하죠.
아니, 지금 민원 발생해가지고 이 질의를 드리는 건데,
그 내용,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파악하고,
그럼 요거에 대한 세부적인 거는 서면 질의 드릴 테니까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네.